오늘은 우리나라 인구구조의 변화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구조는 연령, 성별, 산업별 인구 통해서 특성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연령별 인구구조는 출생, 사망, 전입 이런 자연적 요인, 그 다음에 전입, 전출, 사회적 요인 이런 걸로 결정이 된다. 그러면 먼저 들어가기 전에 개념 정리부터 하고 갈게요. 우선 우리가 유소년층, 청장년층, 노년층 이렇게 인구를 세 단계로 보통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유소년층은 0세부터 14세, 그 다음에 청장년은 15에서 64세, 노년층은 65세 이상, 이거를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분류를 해놨습니다. 특히 청장년층은 생산 가능 인구, 즉 일하는 인구가 바로 청장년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즉 이 일하는 인구가 바로 이 유소년, 그 다음에 노년을 먹여 살리는 인구라고 볼 수가 있죠. 이들을 먹여 살린다를 부양한다라고 하거든요. 부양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셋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나요? 그렇죠. 여기에 해당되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만의 개념입니다. 만 15세, 64세, 만 65세 이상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바해서 돈 벌 수 있죠. 그래서 생산 가능 인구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성비라는 개념, 우리가 시험 전에 통계지리 정보 서비스 들어가가지고 인구 피라미드 그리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성비도 찾게 했었습니다. 이 성비는 여자 100명당 남자의 수예요. 그러면 성비가 105다. 그럼 여자가 100명일 때 남자는 105명인 거죠. 그래서 즉 100을 초과하면은 남자가 더 많다. 남자가 더 초과했다 해서 남초현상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100 미만이다. 즉 여자가 100명일 때 남자는 90. 그래서 성비가 90이다. 그러면은 여자가 남자보다 많죠. 여자가 남자를 초과한다고 해서 여초현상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인구구조 보면은 이 세 층에서 노년층은 계속 증가하는데 유소년, 이 유소년이 자라서 청장년이 되죠. 이 청장년층의 비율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저출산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도시와 농어촌을 비교해보면 도시는 교육과 일자리가 많다 보니까 유소년, 청장년층의 비율이 높고요. 젊은 사람들의 비율이 높고 반대로 농어촌 같은 경우에는 노인들, 노년층의 비율이 높죠. 성별 인구 구조를 한번 볼게요. 위는 연령, 여기는 성별로 그럼 한번 보면 대체로 출생 시에는 남자와 여자 중에 남자들이 많이 태어나나 봐요. 그래서 남초 현상이 처음 출생 때는 일어납니다. 그럼 남자가 더 많다. 이거는 성비가 높다고 해야 되나 낮다고 해야 되나? 여자 100명일 때 남자가 예를 들면 105명. 그래야지 남초가 되는 거죠. 즉 성비가 100보다 105가 높죠. 그래서 높아지는 거고요. 노년으로 갈수록 여초, 여자들이 오래 산다는 말 들어봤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남자보다 많아요. 노년으로 갈수록. 여초 현상이라는 건 뭐죠?
여자가 더 많다는 거죠. 그럼 성비는 어때야 될까? 여자 100명일 때 남자가 더 적어야겠죠. 그래서 성비는 낮음. 그리고 여초 현상이 있는 지역들은 서비스직이 많은 곳은 여초 현상이 일어나는 편이에요. 여성들이 서비스직 쪽에 많이 근무하다 보니까 그래서 관광도시, 그 다음에 대도시, 일자리나 서비스직이 많은 이런 곳에 여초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남초는 남자가 더 많다고 했죠. 이런 중화공업, 좀 규모가 큰, 부피가 큰 규모의 이런 배를 만든다든지 철강 등등의 이런 중화공업, 자동차를 만든다든지 이런 공업이 발달한 도시 같은 경우 남초 현상이 두드러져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공업 도시라고 했으면 울산만 보더라도 남초 현상이 특히 일하는 인구 쪽에서는 두드러진다. 그 다음에 휴전선 부근 보면은 군사도시들이 많아요. 휴전선 부근은. 그래서 그런 곳은 당연히 군대가 많기 때문에 군인들이 많겠죠. 그래서 남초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 보인다. 우리나라 인구 구조 보면 유소년 인구 비율, 근데 이게 시기가 교과서다 보니까 거의 약 10년 전 자료긴 합니다. 그래도 큰 틀은 비슷합니다. 보면은 유소년층이 많은 곳, 즉 뭐 일자리가 있어야지 애기도 낳고 이렇게 살겠죠. 그래서 보면은 이런 대도시들, 이런 큰 대도시들이 유소년층 인구 비율이 이렇게 녹색으로 갈수록 좀 높아지니까 이런 대도시들이 많고, 노인들은 아까 촌락 쪽에, 농촌 쪽에 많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시골 쪽, 이런 농촌 쪽이나 이런 평야가 주로 있는 이런 쪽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성비는 아까 남초, 이런 휴전선 부근, 그 다음에 뭐 요런 울산 돼가지고 울산 같은 공업도시의 성비가 높다라고 했었죠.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인구 파트에서는 종종 계산 문제가 나옵니다. 계산 문제는 딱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나와요. 한 4가지 정도. 근데 이 이름에서부터 어떻게 구하는지 공식이 다 거의 이름에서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유소년의 부양하는 비율. 그러면 볼게요. 부양은 우리가 세 층 배웠죠. 유소년층, 청장년층, 노년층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먹여 살리죠? 누가 돈을 벌어요? 청장년이 먹여 살리죠. 돈을 벌죠. 그래서 분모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바로 분모에 15에서 64세 인구가 여기 분모에 들어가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누구를 먹여 살려? 유소년. 그래서 위에 분자가 유소년 곱하기 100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유소년이 많은 지역, 이 분자가 높을수록 유소년이 많은 지역은 분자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유소년들이 많으니까. 그런 지역에서는 유소년 부양비가 높을 수밖에 없다. 반면에 그래서 이런 도시들은 이 유소년 부양비가 높게 나타나는 편이겠죠. 시골에 비해서 애들이 많이 태어나니까. 노년 부양비 역시 부양, 먹여 살리는 거는 분모에 들어갑니다. 바로 똑같아요. 청장년층이 분모에 들어가고요. 노년 부양비니까 노년층이 분자에 들어갑니다. 곱하기 100을 하면 이게 노년 부양비예요. 역시 이것도 분자에 노년이 들어가다 보니까 노년 부양비가 높은 곳은 그런 시골같이 노인들이 많은 곳, 이런 곳에서는 노년 부양비가 높겠죠. 그러면 이 둘을 합친 총 부양비를 또 구할 때가 있어요. 총 부양비. 그러면 결국에 똑같아. 부양. 누가 하죠? 청장년. 그래서 역시 분모에는 청장년이 들어가요. 근데 이번에는 총이죠. 합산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분자에 유소년 플러스 노년이 같이 들어갑니다. 이 둘을 더해요. 이 인구를. 그 다음에 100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총 부양비를 볼 때 어떤 식으로 많이 나오냐면 A와 B 지역을 주고 어디가 총 부양비가 높니? 이렇게 계산을 하라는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계산을 정확하게 하라는 거를 요구하는 게 아니고 A가 크니 B가 크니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이때 계산을 안 하고도 총 부양비를 누가 더 큰지 구하는 방법, 뭐를 보면 가장 중요한 되냐? 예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 분모만 보면 돼. 5분의 2, 4분의 2. 어떤 값이 큰 거죠? 그렇죠. 4분의 2가 크죠. 즉 분모가 작으면 이 값은 커져요. 똑같이 분자가 같다고 한 가정하에서. 그래서 이 분모가 작으면 값이 더 크다. 전체 값은 커진다. 분모가 크면 작아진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분모만 그냥 보면 돼. 둘이 봤을 때 분모 얘가 더 크네. 그럼 이 값은 더 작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가 가장 중요하다. 분모만 보면 돼요. 분모가 크면 값은 작아지고 분모가 작아지면 전체 값은 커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령화 지수. 그 뭐 지역이 혹은 그 사이가 얼마나 어떻게 보면 나이 들었냐 이런 지표를 나타내는 거거든. 그래서 근데 이 노령화 누구랑 비교를 하냐, 그 사이가 나이 들었음을 당연히 어린 친구들이랑 비교를 해야겠죠. 그래서 비교하는 대상이 되는 유소년들은 분모로 갑니다.
그리고 이 이름에 들어가는 노령화, 노인이 분자에 들어가, 우리 항상 이 처음 나온 애들이 다 여기 분자로 갔어. 똑같아요. 노령화 지수도 노년층이 위로 가고 이 얼마나 나이 들었냐 그거를 비교하는 집단은 분모 14세 이하 인구, 14세 미만 인구가 더 정확하긴 합니다. 14세 미만 인구. 아, 착각했네요. 14세 이하 인구 맞죠? 왜냐하면 0에서 14세가 유소년층이니까. 그래서 14세 이하 인구 유소년층이 분자에 간다. 그럼 우리나라 인구구조 변화를 봅시다. 우리 이 그림들을, 특히 이 그림은 비슷하게 수업 시간에 이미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연령층, 이 숫자가 나이였죠. 나이. 그래서 여기서 보면 0에서 14세, 여기까지 정도가 유소년층, 64세까지가 청장년, 65세 이상이 노년층. 그리고 보통 이거 연령층뿐만 아니고 하나는 뭐 이쪽은 얘를 절반으로 나눠서 이쪽은 여자, 이쪽은 남자, 여기까지도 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좀 지우고 말할게요. 여기 보면 크게 이런 그 인구 구조를 나타내는 이런 그래프, 이런 자료를 우리가 인구 피라미드라고 해요. 근데 인구 피라미드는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라미드형, 두 번째는 종형, 세 번째는 방추형이 있어요. 근데 이 피라미드형은 다 이름에서 따온 거야. 뭔가 피라미드처럼 생겼지. 종형은 우리가 새가 되면은 종치잖아. 보신각종. 그 종을 뒤집어서 지금 보면은 이런 모양이겠지. 그래서 이게 종형. 그리고 인터넷 검색해보면 방추가 무슨 모양인지 한번 검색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기었어요. 그래서 피라미드, 종형, 방추형인데 특징은 뭐겠어? 이 처음에 피라미드형은 유소년이 많아. 유소년이 많아. 근데 노년은 어때요? 적어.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후진국형, 아이는 많이 낳는데 노인은 적어. 많이 낳지만 빨리 죽는 거지. 그래서 요게 후진국형이고 이쪽으로 갈수록 선진국형이거든. 그래서 종형, 방추형으로 갈수록 보면은 종형은 이제 유소년층이 좀 더 줄었어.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갈수록 이제 노년층은 늘고, 방추형은 보면 더 유소년층이 종형보다 더 줄었지. 갈수록 애기를 적게 낳기 때문에 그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 보면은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1960년대 이전에는 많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피라미드형이었어요. 그러다가 애기를 점점 적게 나면서 종형, 그 다음에 지금은 방추형.
뭐 이런 식으로 변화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중위 연령이 증가했다. 우리가 고령화가 되면은 중위 연령이 증가한다. 뭐 이런 말이 계속 나올 거야. 중위 연령이라는 건 뭐냐? 평균 연령이랑 달라. 평균은 사람들이 있으면 그걸 평균하는 거잖아. 근데 중위 연령은 뭐냐면 중간 위치하는 연령. 즉 국가의 전체 인구를 쭉 일렬로 쫙 세우는 거야, 사람들을. 그 다음에 그 사람들 나이 순으로 해가지고 제일 어린 사람부터 제일 나이 많은 사람까지 쭉 세워. 그랬을 때 딱 중간에 있는 인구를, 연령을 중위 연령이라고 해요. 평균이랑은 달라요. 근데 고령화가 될수록 중위 연령은 늘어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가 2030년 얼마 안 남았잖아. 5년 후에는 우리나라 총 인구가 아기를 워낙 적게 낳다 보니까 오히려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2060년경이 되면 역피라미드형 이런 느낌인 거지. 노인은 많고 유소년은 너무 적은 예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구, 그래서 우리는 노년 부양비가 갈수록 상승해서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출산 장려 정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책에도 이런 그림들이 나와 있고 중위 연령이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라남도, 그 다음에 울산광역시의 인구 피라미드인데 보면은 울산에는 아까 공업도시라고 했지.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가 많은 거야. 그래서 여기 전라남도 같은 경우에는 노인들이 많아. 즉 농촌 중심의 지역들이 많다 보니까 노인들은 많고 아이는 적죠. 근데 울산은 여기 청장년층이 많다는 거, 일자리가 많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이 청장년이 많다는 건 또 뭐야? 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더 많이 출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비교했을 때도 더 이 유소년층도 더 많다. 반면에 노년층은 적죠. 그럼 각 시도의 인구 부양비, 가장 총 부양비가 가장 높은 곳은 전남, 가장 낮은 것은 울산이야. 선생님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총 부양비는 분모가 뭐였다고? 청장년층 분의 분자는 유소년 플러스 노년 곱하기 100이었어. 그러면 이거 계산할 필요 없이 질문이 전라남도랑 울산광역시 중에서 딱 이 자료만 보고 이 피라미드만 보고 어디가 더 총 인구 부양비가 높은지 말해봐라 라고 하면 뭐만 보면 된다고? 얘만 봐. 청장년층이 더 높으면 전체 값은 작아지고 이 분모인 청장년층의 값이 낮으면 전체 값은 높아진다라고 했죠. 근데 지금 어때? 울산광역시는 청장년의 비중이 높아. 즉 분모가 높아. 커요. 그러면 전체 값은 어떻게 되겠어? 작아지겠지. 그래서 울산이 여기 작은 여기에 있고, 전남은 어때? 청장년이 낮은 적은 편이죠. 그래서 분모가 적어. 그래서 전체 값은 어때? 올라가는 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인구 문제는 저출산 고령화는 원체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수업 시간 했고 그냥 읽어봐도 원인 문제점, 고령화, 저출산 원인 문제점은 읽을 수가 있을 거고요. 여기도 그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이것도 뭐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했고 이미 수업 시간에도 했습니다. 개념 하나만 잡고 갈게요. 합계 출산율만 잡고 가겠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출생 가능한 여성의 나이를 우리가 만 15에서 49세로 봐요. 근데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여성이 평생 낳을 수 있는 자녀의 수를 합계 출산율이라고 해요. 지금 최근 한 2주 전에 뉴스 봤더니 한 우리나라 평균 합계 출산율이 올해 0.7인가 0.8인가 요 정도야. 즉 합계 출산율 우리나라는 채 한 명이 되지 않는 거야. 그만큼 많이 안 낳는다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집의 합계 출산율이 어떻게 되냐? 만약에 이렇게 물어봐. 그럼 내가 외동이다. 그럼 우리 집 합계 출산율이 1이에요. 우리 집은 나 포함해서 3남매가 있다. 우리 집의 합계 출산율은 3. 이렇게 말 그대로 자녀의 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성이 평생 낳을 수 있는 자녀의 수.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지금 이 정도, 한 명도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